저는
족밥이네.
오! 아, 기억이 안 났어.
자, 차렷! 인사!
베베 하리입니다.
영민입니다.
시드입니다.
리을입니다.
오늘의 컨텐츠, 노래 듣고 맞추기 게임.
아, 재밌겠다. 아, 네.
내가 이길 거야.
Yes yes.
보이그룹.
아, 걸그룹.
그 최근에 또 한창 뜨는 걸그룹 하나 있잖아요.
소녀시대? 시드! 열두 시가 되면 다쳐요. 낙낙!
낙낙이, 낙, 낙낙이 제목이 아니야?
땡!
어떻게 쓰이면 다쳐요. 낙낙낙낙낙. 리을! 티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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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티!
릴!
누구의 디티?
트와이스!
시드!
시드의 티티예요?
<laughs> 아니, 시드.
너 진짜 양아치다, 시대야.
하리.
하리.
붉은 노을.
땡!
영민!
하리!
영민!
영민, 영민.
하리!
하루하루.
땡!
하리 하리 하리.
하리.
거짓말.
어, 거짓말이야?
맞았어.
빅뱅.
야, 얘네 진짜 잘한다.
아! 달링 나를 나를 보여줘.
시드. 달링.
시가 빠빠.
달링.
누구 노래인데?
리을 리을 리을
에이핑크.
땡!
리을 리을 달링 걸스데이.
리을. 정답.
롤리파파.
너 뭐야?
뭐?
하리. 엑소 늑대와 미녀.
오! 야, 이거 너무 잘 알아.
아, 알았는데 몸이 안 움직이네.
시드! 궁금해 허니. 빨간 맛.
리을. 누구?
누구?
레드벨벳.
어!
하리.
영민!
영민이가 먼저다, 이번엔.
방탄소년단 작은 것들을 위한 시.
야, 맞았어. 야, 그래도 영민이 한국 맞췄습니다.
발라드?
아.
아, 나 이거 잘 모르는데. 빠밤.
시드.
어.
베토벤.
하이라이트?
응.
시드.
맞아!
시대를 시 아니 내가 했잖아.
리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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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
시드.
어.
시대를 초월한 마음.
좀 이노야시잖아.
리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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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간을 거슬러?
맞았어.
누구?
어, 에일리?
누구?
왜 엘리라니.
<laughs> 땡, 땡, 땡!
시드.
어.
린.
니네 뭐?
시간을 거슬러.
아, 이거는, 야, 이거는,
맞았어.
시간을 거슬러 갈 수.
이거는.
시드!
리을, 리을.
따다다다다.
리을.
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. 에일리.
맞았어.
오.
어, 왜 이렇게 얄밉냐, 쟤.
좀
짬밥이네.
오늘 그래도 좀 맞추시네요.
어, 그쵸, 그쵸.
아, 예, 예.
아, 뭐지? 나 이거 아는데.
영민? 첫눈을 빌려?
영민. 어?
첫눈을 빌려?
땡!
하리!
하리!
취기를 빌려.
치킨을 빌려!
아, 아, 기억이 안 났어.
정답!
Your man, your man.
땡!
나 진짜 모르겠어. 몰라. 야, 패스해, 패스해.
아, 시드! 꿈처럼?
누구?
벤.
맞았어!
하리!
영민! 아,
아! 늦은 밤 너의 집 앞 골목 기, 길에서?
야, 정답!
아! 아, 너무 헷갈린다, 이거 제목.
아, 씨.
시드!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장범준.
정답.
그렇지.
아!
팝송.
영민!
영민.
마룬파이브 메모리.
어, 맞아! 영민 잘하네!
음, 잘한다.
아, 알았는데.
완전 지수랑 다행이다.
알았어요?
<laughs>
동요 이거 힘든데?
동요. 흐르는 푸른 언덕에 시드!
일어나는 언덕에 리을.
아기 염소.
맞았어!
오! 이게 제목이 아기 염소야? <laughs>
이영소야.
뭐지? 하리!
하리.
그, 그대로 멈춰라?
맞았어.
<laughs>
아, 너무.
아, 이거 기억났는데.
영미.
영민이 져버렸어요.
힙합 어딨어? 힙합 어딨어?
너 왜 여기 있어? 너 왜 여기 있냐고! 오늘의 승리는 시드인 걸로. 뭐 당연한 결과였다.
와우.
이제는 뭐 이지하다.
와우. 음.
진짜 먹기 싫다.
나와 함께해.
아,
야, 저걸 다, 먹, 다 먹으면 토해.
꿀꺽 꿀꺽.
와, 보여요? 와, 진짜.
이게 사람이 할 짓입니까, 여러분?
저게, 저게 뭐하고 뭐 섞인 거지?
식혜, 알로에, 환타.
환타.
진짜 환상의 조합이다.
아, 먹기 싫어.
어때?
괜찮은데?
엥?
괜찮아?
음.
어, 뭐, 굳이, 굳이 또 먹어보고 한 입만 먹으라 했는데.
아닌 것 같아. 오, 야, 이거 진짜 멀미나. <laughs> 야, 빨리 마, 빨리 마셔.
멀미나지?
나 나갈게.
저거 진짜 멀미나.
아, 잠깐만.
아, 빨리 마셔. 나 나가게.
한 입만 먹으면 되는 거지?
<laughs> 이거 부들부들 떠는데? <laughs> 베베.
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
좋아요? 알림 설정과 베베!
댓글까지.
베베!